안녕하십니까. 저는 STEP위키 칼럼을 소개해드릴 에이아이 휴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족돌봄, 건강 등의 사유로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미 독일, 영국, 일본 등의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오늘은 STEP위키 전문가 김한샘님이 소개해주신 워라벨을 위한 가족돌봄 근로시간 단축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제도는 어떤 제도일까요? 근로자가 가족돌봄, 본인 건강, 은퇴 준비, 학업의 사유로 필요에 따라 사업주에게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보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 가족돌봄은 가족의 질병, 사고, 노령으로 인해 가족을 돌봐야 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 가족이란 근로자의 조부모, 부모, 배우자, 배우자의 부모, 자녀, 손자녀를 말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단순 자녀 양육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본인 건강 사유입니다. 질병, 사고로 인한 부상 등으로 건강을 돌봐야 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 건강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도 포함합니다. 세 번째는 은퇴 준비 사유입니다. 오십오 세 이상의 근로자가 은퇴를 준비하고자 할 경우에 해당하며 여기서 오십오 세는 만 오십오 세 이상을 의미하며 근로시간 단축 개시 예정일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네 번째는 학업 사유입니다. 근로자가 학업을 위해 근로시간 단축을 원할 경우에 해당합니다. 학업은 근로자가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학업을 의미하며 학교 정규교육과정, 직업능력개발 훈련 재취업 준비, 일정 자격취득 및 과정 수료를 위한 교육과정 참여 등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용할 수 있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 등도 고용 형태와 관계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 시 일 년 이내의 기간 동안 단축이 가능하며 근로시간 단축 후 소정근로시간은 주당 십오에서 삼십 시간으로 합니다. 단축 기간은 일 회 연장 가능하며 최대 이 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단, 학업으로 인한 단축 시에는 일 년 범위 내에서만 연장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근무하는 회사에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후 회사 내부 절차에 따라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고 회사와 협의하여 근무시간 단축 기간과 시간을 정합니다. 단축 근무를 신청하면 혹시 불이익은 없을까 걱정되시나요? 사업주는 근로시간 단축을 이유로 불리한 근로조건, 해고 등 불이익 처우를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연장 근로를 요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근로자가 요청할 때에는 주 열두 시간 내에서 연장 근로가 가능합니다. 근로시간 단축 기간이 끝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로시간 단축 기간이 끝나면 사업주는 근로자를 이전과 동일한 업무나 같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로 복귀시켜야 합니다.
오늘은 가족돌봄 등 근로시간 단축 제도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유연한 근무 환경 속에서 일과 생활의 균형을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회사 입장에서는 숙련된 인력을 확보하고 근로자의 직무 만족도가 증가할 수 있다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스텝위키에 방문하시면 위키 전문가의 칼럼이 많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스텝위키의 질문하기를 통해서 평소 궁금하셨던 점에 대해서도 답변 드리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